반갑습니다. PC종합학교 리키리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리키샘의 AUTOCAD 강좌 어, 쉰일곱 번째 시간이고요. 어, 뭡니까? CAT 일 급 유형 문제 열두 번째 문제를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 어, 전번 문제와 마찬가지로 슬라이스가 많이 들어가는 문제예요. 자, 그리고 음, 이것도 어, 마찬가지로 자, 여러 부분으로 나눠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지금 보시는, 보시는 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요 부분하고, 자, 밑에, 밑에 통 부분 있죠? 네, 통 부분, 그리고 요 중간에 들어가는 삼각형 부분. 자, 이렇게 해서 어, 총 네 개의 부분으로 예, 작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이번 문제도 음, 뭐 그렇게 녹록하지는 않아요. 근데 어쨌든 <clears throat> 부분 부분 슬라이스 작업을 하신 다음에 합쳐 주시는 게 관건이 되겠습니다. 자, 이번 문제 저와 함께 풀어보도록 하죠. 먼저 조금 더 크게 할게요. 자, 도면 조금 크게 해서요. 자, 보시면 일단은 칠십오에 예, 길이가 백이죠. 백이. 자, 그리고 높이는 구십오예요. 자, 요거를 어떻게 그리십니까? 알이씨로 그리시면 되겠죠. 자, 알이씨로 음, 아, 조금 인터벌이 있네요. 자, 알이씨로 그려주십니다. 자, 골뱅이 얼마예요? 칠십오, 백이 이렇게 그릴 거예요. 자, 그 다음 문, 그 다음 부분은 이제 요거 통으로 그려 주셔야 되겠죠? 통으로 그려 주셔야 되는데, 저기 여기 사, 음, 사선이 있습니다. 자, 사선이 있어서, 자, 여기, 어, 계산을 해 보시면, 자, 칠십오를 빼면 얼마예요? 구십오죠. 구십오. 맞나요? 어, 어, 팔십이니, 아, 칠십오니까, 어, 백육십에서 칠십오를 일단 빼볼게요. 자, 백육십에서 마이너스 칠십오 빼주면 얼마입니까? 팔십오죠. 예, 팔십오. 자, 알이씨. 자, 일단 여기다 찍고, 어, 골뱅이 팔십오에 백이. 예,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육십이 부분, 육십이까지 올라와야 돼요. 자, 사선으로 겹칠게요. 그냥 겹쳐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육십이. 어차피 요, 저 부분은 따로 뭡니까? 잘라내야 되겠죠. 예, 나중에 여기는 지워줘야 되니까 요거 지우시고 얘를 트림 해주시고요. 자, 요거 다시 J 엔터로 여기는 합쳐줄게요. 자, 이렇게 합쳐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 부분은 자, 여기 <clears throat> 뭡니까? 타원 부분 있는데, 자, 저기 이십이는 빼고 그릴 거예요. 이십이는 빼고, 음, L 엔터에서, 자, 여기에 육십이가 되겠죠. 육십이에 얼마를 해야 돼요? 육십이에 사십. 예, 근데 사십도 다 사십은 아니고, 자, 옵셋 이십이 띄어서니까, 음, 일단 어쨌든 육십이는 해야 되겠네요. 자, 육십이에 자, 높이가 얼마 정도 될까요? 이십이에 이십이에 사십에 총 높이가 육십일이죠. 자, 육십일. 일단 육십일 갑니다. 자, 그러면 이거를 그냥 알이씨로 그린다면은, 어, 알이씨, 자, 골뱅이 육십오에, 아, 육십이에 육십 하시면 되, 육십일 하시면 되겠죠. 자, 육십일 하시고, 자, F 엔터, R 엔터, 사십 엔터. 자, 요렇게 잡아줍니다. 자, 그 다음 여기다가 뭐가 있어요? 원, 반지름 십오짜리 원 있죠? 자, 반지름 십오짜리 원도 이렇게 그려주도록 할게요. 자, 그 다음 삼각형 부분인데, 자, 요 삼각형 부분 같은 경우는, 음, 사십오를 빼고, 그 다음에 팔십오에서 사십오를 빼줘야 되겠지, 일단. 네, 팔십오에서 사십오를 빼면 저기가 얼마입니까? 사십이죠, 사십. 자, 그리고, 어, 이십이가 있어요. 자, 알이씨. 자, 여기는 골뱅이, 예, 사십에 이십이 이렇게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얘를 이제 남동등각 투영으로 돌릴 거고요. 자, 돌출을 줍니다. 자, 돌출은 일단 여기는 이십이에 이십이만큼. 자, 요쪽 부분은 돌출을 이십이만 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는 돌출을 구십오를 주죠. 구십오를 돌출을 줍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요거를 돌려야죠. 지금 이 상태로는 갖다 붙일 수가 없으니까, 자, rotate로 돌릴게요. 기본 rotate 일단. 자, 기본 rotate로 얘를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렇게, 요렇게 돌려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세울게요. 자, 세우는 거는 쓰리디 rotate로 세워주시면 되겠죠. 자, 여기 잡고, 자, Y축 기준, 자, 마이너스 구십 도 하시면 이렇게 쓰겠죠. 자, 요거를 무브로, 자, 여기다가 갖다 붙입니다. 자, 그 다음 얘 돌출은 사십오고요. 자, 요거의 돌출은 사십오를 주시면 되고, 자, 이 안에 원은 돌출을 얼마를 줘요? 안에 원은 보니까 이십팔을 돌출을 줬죠. 자, 이십팔 돌출 줄게요. 자, 그 다음 요거, 자, 얘의 높이는 육십일입니다. 자, 돌출. 자, 얘를 육십일을 돌출을 줄게요. 자, 그 다음에 무브로, 얘는 무브로, 자, 여기다가 갖다 붙일 겁니다.
자, 이렇게 갖다 붙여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슬라이스 들어갈게요. 음, 슬라이스는 보니까 오십일 가서, 여기 오십일 가서 이렇게 삼각형으로 묶어줘야 되겠죠. 자, 일단 오십일 라인을 하나 더 잡고요. 자, 오십일 가서 얘가 어떻게 붙어요? 여기 붙고 요렇게 붙겠죠. 예, 요렇게 연결을 해줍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사선 하나 잡아주셔야 되는데, 자, 여기도 요렇게, 여기 요런 식으로 라인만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제 슬라이스 갈게요. 자, 슬라이스. 자, 엔터. 자, 쓰리 포인트. 자, 포인트 하나, 포인트 둘, 포인트 셋, 그리고 엔터 쳐서 얘는 잘라냅니다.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여기도 마찬가지. 자, 슬라이스 갈게요. 자, 슬라이스 역시 얘도 쓰리 포인트예요. 자, 쓰리 포인트로 여기. 자, 그 다음에 여기와 여기를 찍습니다. 자, 엔터 쳐주시면, 자, 요 부분도 날아가게 되겠죠. 자, 이제 다 되셨나요? 예, 다 된 것 같죠? 예, 요렇게 되셨고, 자, 여기는 차집합으로 빼줍니다. 차집합으로 얘를 빼주시고요. 자, 나머지는 합치면 되죠, 이제. 자, 요거를 합쳐 줄게요. 자, 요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자, 보시면 지금 이런 식의 도형이 되겠죠. 자, 얘를 일단 살짝 옮겨서, 음, 살짝 옮겨서 선들 그려놨던 거는 지울게요. 어, 요렇게 요 선, 아이고, 예, 요거 삭제, 요거 삭제, 요거 삭제. 자, 이렇게 되시면 되겠죠. 자, 최저값 구해볼까요? 엠에이에스에스, 예, 피알오피, 그리고 개체 선택하시고 엔터 치시면, 예, 최저값이 나옵니다. 자, 구십육만 천, 아, 구십팔만인가요? 음, 아, 구십육만이네요. 자, 구십육만 천삼백십사 점 일삼사공 요렇게 소수점 네 자리까지 전부 구해 주셔야 됩니다. 자, 이제 얘를 투디 도면으로 바꾸어 보도록 할게요. 자, 투디 도면으로 바꾸실 때는 얘를 어떻게 해요? 평면도로 가셔야죠. 평면도로 가고요. 자, 단면 평면에서 flat shot 찍습니다. 자, flat shot 찍으시고 다른 건 건드리지 마시고, 자, 가려진 선의 색상만 노란색으로 바꿀게요. 자, 그리고 작성. 자, 위치 잡아줍니다. 음, 위치는, 네, 조금 더 축소해서, 자, flat shot에 예, 작성. 자, 위치 이렇게 잡아줄게요. 자, 그 다음에 엔터 세 번 치시면 되죠. 자, 그리고 자, 우측면도, 우측면도 가서 자, 역시 flat shot 찍습니다. 자, flat shot 작성. 자, 위치 대충 잡아주고요. 자, 엔터 세 번. 자, 그 다음에 또 어딥니까? 그 다음에 어, 자, 정면도, 정면도, 정면도에 단면 평면에서 flat shot. 자, 작성하시고, 자, 얘는 여기 정면도 밑으로, 예, 위치에 잡아주시면 되죠. 자, 엔터 세 번 쳐서, 예, 그림 마무리 해주시고요. 자, 이제 남동등각 투영으로 돌립니다. 자, 필요 없는 쓰리디 개체는 이제 삭제하시고요. 자, 요거 어떻게 해요? 요거는 이제, 어, 쓰리디 rotate 잡으시고 밑바닥 잡으면 되겠죠. 자, 밑바닥에 X축 기준으로 자, 구십 도, 마이너스 구십 도 눕혀주시고, 자, 얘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됩니까? 얘 같은 경우도 자, 얘는 Y축 기준으로 눕히시면 되죠. 예, Y축 기준으로 자, 구십 도 눕혀줍니다. 자, 그 다음 자, 요거는 또 rotate. 자, rotate로 돌려주셔야 되겠죠. 자, 요렇게. 아이고, 지금 쓰리디 rotate로 잡혔네요. 자, 평면도로 가서 할게요. 자, 평면도로 가서 자, rotate 자, 로 하고, 자, 여기를 잡고 이렇게 내려주시면 되겠죠. 자, 얘는 이제 우측으로 올 겁니다. 우측으로 이렇게 와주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요 위로 붙여주고 이러시면 되겠죠. 자, 이제 일정 간격 띄도록 할게요. 저 같은 경우는 한 팔십 정도 띄는데요. 자, 밑으로 팔십. 자, 그 다음에 얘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팔십. 자, 이렇게 띄도록 합니다. 자, 그리고 실제 사용할 레이어들 만들어야 되겠죠. 자, 엘에이 엔터 하고요. 음. 자, 이 그림은 가상선 없습니다. 그리고 viewport 역시 CAT 일 급이기 때문에 없어요. 자, 그러면 뭐, 뭐하고 뭐, 뭐를 만들죠? 자, 먼저 문자 만들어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어, 외형선, 자, 수문선, 음, 아, 이게 똑같네요. 자, 이름 바꾸기 해서, 자, 이거 수문선. 자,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중심선 있죠? 중심선. 자, 그리고 치수. 자, 이렇게 예, 다섯 개의 레이어를 추가를 해줍니다. 자, 어, 문자는 흰색이고, 자, 숨은 선은 노란색, 자, 그리고 초록색은 외형선은 초록색, 자, 치수는 빨간색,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숨은 선하고 중심선은 성천 종류도 바꿔야 돼요. 자, Continue 클릭하시고 로드, 자, C에 가셔서 센터 선택하시고요. 자, 더 내려오셔서 H에 히든 선택해 줍니다. 자, 어, 숨은 선에는 히든 확인해 주시고, 자, 중심선에는 센터 확인해 주면 되겠죠. 자, 이제 레이어를 숨은 선 레이어로 바꾸고요. 자, 숨은 선 하나 그을게요. 어, L Enter 해서 예, 숨은 선 하나 긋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를 어떻게 해요? 숨은 선 부분을 매치로 바꿔주시면 되죠. 자, 엠에이 엔터 해서 자, 매치로 얘네들을 바꿉니다. 자, 여기 숨은, 아이고. 자, 그, 이거 어떻게 합니까? 야, 그 전에 얘가 지금 블럭으로 되어 있으니까 이게 한꺼번에 변하는 거죠. 그래서 블럭부터 먼저 깰게요. 자, 요렇게 해서 블럭을 먼저 깨주시고, 자, 엠에이 엔터, 자, 매치로 바꿉니다. 자, 얘하고 얘, 얘, 요거, 요 선하고 요 선은 매치로 바꿔주셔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 매치로 바꿉니다. 자, 요 위에서도 자, 요 부분은 매치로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이제 외형선 레이어로 바꾸고, 자, 외형선 하나 그릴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 자, 숨은 선에 불은 끕니다. 자, 숨은 선에 불은 끄면 이제 외형선만 남게 되죠. 자, 마찬가지 엠에이 엔터 해서 자, 외형선 부분들 모두 바꿔주시고요. 자, 다시 숨은 선에 불 켜주고 중심선에 불 켜, 아, 중심선으로 바꿉니다. 자, 중심선 작업 해보도록 하죠. 자, L Enter 하시고, 음, 네, 중심선이 여기 수평으로만 중심선이 하나 있어요. 자, 근데 어디서부터 시작되느냐? 여기서부터 시작됩니다. 자, 이렇게 되고, 자, 요 위에도 윗부분만 살짝 숨은 선이, 아, 중심선이 있어요. 한 칠 정도만 뺄게요. 자, 여기는 트림으로, 어, 어디까지입니까? 여기 중심선, 어, 원까지만 들어가죠. 자, 여기도 중심선 잡아줄게요. 자, 요거는 두 점 사이 중간으로 잡으시면 되겠죠. 음, 자, 요 선하고 요 선의 중간으로 잡아서 이렇게 들어가주고, 어차피 트림으로 잘라낼 거예요, 저 부분도. 자, 위에도 마찬가지. 자, 중심선 부분 들어갑니다. 음, 자, 여기가, 자, 중심선이 여기 이렇게 잡고 여기까지 들어가 주면 되겠죠. 자, 트림은 다 됐고, 자, 트림 해야 될 게 여기네요. 자, 트림.
자, 나머지 부분은 이제 일정 간격 빼낼 거예요. 엘이엔으로 빼낼 거고요. 예, 디이, 예, 칠만큼 빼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여기. 자, 그 다음에 얘도 마찬가지로 빼내주고요. 자, 여기 뒤에는 예, 한 살짝만 나오면 되니까 여기는 이 정도만 빼도록 할게요. 자, len, 디이, 자, 이 정도만 빼도록 하겠습니다. 자, 표시만 되면 되니까요. 예, 표시만 되면 되니까 저렇게 빼주시고, 자, 그 다음에 요 위에도 len, 디이, 어, 칠 정도 밖으로 빼고, 자, 그 다음에 나머지 부분은 떨어져 있죠. len, 디이 마이너스 이 해서 떼어줄게요. 자, 여기 떼고, 요 밑에도 마찬가지 여기 떼줘야 되겠죠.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음, 그 다음에 엘티에스 하셔도 되고요. 엘티에스 점 영 점 오 엔터 해서 자, 이렇게 바꿔주셔도 되고요. 자, 또는 각각 선택하셔서 바꿔주셔도 됩니다. 자, 예제하고 비슷하다 하시면 뭐 그냥 바꾸실 필요 없이 바로 작업을 하시면 되겠죠. 자, 근데 예제랑 좀 다르다 싶으시면 일단 이렇게, 어, 중심선, 자, 외형선에 불을 끄면 중심선만 남죠. 어, 중심선하고 숨은선만 남죠. 자, 얘네들 모두 선택하시고 키보드 컨트롤 원 해서 자, 특성창 띄워주고요. 자, 그 다음에 얘네들 영 점 오로 바꿉니다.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예제랑 살짝 다른 부분이 있으면 자, 이 부분만 다시 예, 바꿔주시면 되죠. 자, 요거 영 점 사 정도로. 자, 그러면 예제하고 비슷하게 나오죠. 자, 예제하고 비슷하게 나오시면 돼요. 자, 외형선에 다시 불 켜주시고, 자, 이제 치수 입력할 거니까 예, 치수 레이어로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 디디아이엠 가셔서 자, 치수 변경부터 할게요. 아이에스오 이십오에서 수정하시고요. 자, 선에서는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시고 기호 및 화살표에서는 중심 표시 없음 하시고요. 자, 문자는 스탠다드에 뒤에 점점점 클릭하셔서 예, 글꼴 굴림으로 바꿉니다. 적용 닫기. 자, 요거 색상 노란색이죠. 자, 그리고 아이에스오 표준으로 바꿔주시고요. 자, 맞춤 갈게요. 맞춤은 자, 이로만 바꾸십니다. 자, 일 차 단위. 자, 십 진이고요. 정밀도 소, 어, 소수점 맨 아래 선형이고요. 자, 요거 마침표입니다. 자, 각도 치수 십 진의 정밀도 맨 아래. 자, 영억제 후행 그리고 확인 닫고요. 자, 선형 치수부터 먼저 입력하세요. 자, 선형 치수. 지금 여기가 얼마입니까? 사십오죠. 자, 위치는 예제하고 비슷하게 해주시고요. 자, 여기는 이십이입니다. 이십이 이렇게 주시면 되겠고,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육십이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이쪽도 여기는 오십일이고요. 오십일. 자, 요 밑에는 칠십오죠. 자, 칠십오. 자, 그 다음에 위쪽. 자, 요 위에는 이십팔입니다. 여기까지가 이십팔. 자, 위치는 대충 예제와 비슷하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자, 요쪽은 육십일이죠. 육십일. 자, 높이는 여기 육십이나 이십이하고 맞춰주시면 되고요. 자, 여기 이십이랑 맞추는 게 맞겠네요. 음, 여기도 마찬가지 이십이 밀리미터죠. 이렇게 맞춰줍니다. 자, 오른쪽은 구십오고요. 자, 얘는 오십일이랑 맞추시면 되겠죠? 음, 그 다음에 전체 길이는 백육십입니다. 자, 백육십 이렇게 당겨내 줄게요. 자, 이렇게 당기시면 되겠죠? 어, 우측면도, 예, 우측면도 전체 길이가 백이. 자, 아, 여기다가 이렇게 맞춰주시고, 자, 이제 반지름값 입력하시면 되죠. 음, 반지름값은, 예, 십오하고 사십이 나오네요. 자, 여기 반지름 십오, 그리고 여기 반지름 사십, 이렇게 당겨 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됐나요? 음, 다 되셨으면 일단은 요거를 한쪽으로 옮길게요. 자, 옮길 거고요. 자, 이제 뭘 해야 돼요? 에이포가 아니라 에이투 사이즈죠. 에이투 사이즈. 자, 일단 레이어가 영 번 레이어가 돼야 되고요. 자, 맞출게요. 알리씨. 자, 첫 번째 좌표 제 콤마 제로, 두 번째 좌표 오백구십사 콤마 사백이십. 자, offset으로 이십 띱니다. 자, 이십 띄워주고 밖에 건 제거하시고 안에 건 X 엔터 하셔서 분해해 줄게요. 자, 그 다음에 offset 위에서 십육씩 세 번 띄죠. 네, 하나, 둘, 셋. 자, 오른쪽에서 육십씩 두 번 띱니다. 하나, 둘 띄워주고, 자, 트림 필요 없는 부분 잘라내죠. 이렇게 잘라내 줄게요. 자, 텍스트 T 들어가는데요. 음, 레이어는 문자 레이어로, 예, 되셔야 되고, 텍스트 T 들어갑니다. 자, 영역 잡아줄게요. 네, 이런 식으로 영역 잡아주시고, 어, 글자 크기는 육이고요. 글꼴 굴림의 자리 맞춤 미들 센터. 자, 여기 수험번호라고 적어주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카피합니다. 씨오.
네, 아래로 아래로 내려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 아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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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내려줄게요. 자, 그 다음 여기는 뭐라고 합니까? 여기는 이름이라고 바꾸시면 되죠. 이름. 자, 여기는 축척이라고 바꿔줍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본인의 이름을 적으시면 되죠. <clears throat> 자, 그리고 위에는 수험번호인데요. 저희는 수험번호가 없으니까 시험본 날짜, 오늘 날짜를 적을게요. 이공이공 공육 삼공 이렇게 적어주시면 되고요. 자, 밑에는 일 대 일 축척 비율, 예, 일 대 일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자, 됐죠? 자, 그 다음에 요 그림 이제 다시 옮겨 놓을게요. 자, M 엔터 해서 어, 직교 끄시고 뭐 대충 위치 잡으시면 되겠죠? 아, 여기다가 위치를 잡아줄게요. 뭐 예제하고 비슷하게 위치 잡아주시면 됩니다. 음, 아, 어, 조금 더 옮길까요? 아이고, M 엔터 해서 자, 얘네는 좀 옮길게요. 옆으로 좀 더 옮기면 되겠네요. 어, 한 요 정도 예제하고 비슷하게 하시면 되겠죠? 한 이 정도면 되겠나요? 자, 요쪽도 조금 옮기면 안, 안 옮겨도 될 것 같은데 조금 옮길게요. 자, 요 정도 옮겨줍니다. 자, 레이어 이제 영 번 레이어로 바꿔주시고, 자, 이번에는 뭐 할까요? 타이틀 입력해야죠. 자, insert block I enter 하시면 타이틀을 입력할 수 있는 창이 뜰 겁니다. 자, 여기 타이틀이라고 있고요. 자, 타이틀 그대로 가져올게요. 자, 가져오시고 요거는 이제 닫아요. 필요 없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자 레이어로 다시 바꾸죠. 자, 텍스트 T. 자, 영역은 뭐 대충 잡으세요. 어차피 옮겨야 되니까. 예, 대충 잡으시고요. 자, 글자 크기는 팔입니다. 팔. 자, 글꼴은 굴림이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는 정면도라고 적으시면 되죠. 자, 음, 또, 또는 다른 걸로 적으셔도 상관은 없어요. 자, M enter, move enter, move에서 자, 옮길게요. 음, 얘를 자, 이렇게 중심 쪽으로, 예, 중간 정도로, 라인의 중간 정도로 옮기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무브로 다시 옮길 겁니다. 자, 무브로 얘도 자, 여기 정면도 중간 정도에다가 갖다 놓으시면 되겠죠. 자, 정면도의 중간. 자, 그대로 카피하시고 자, 포인트 잡으시고요. 자, 이제는 평면도, 그 다음에 우측면도 밑으로 예, 옮겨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는 이제 평면도로 바꿔주시고 글자를 평면도, 아, 여기는 우측면도. 자, 이렇게 바꿔주시면 되겠죠. 자, M 엔터 하셔서 한 번 더 조금 옮길게요. 중간 정도로. 자, 요 정도 옮겨 주시고요. 자, 요거 이제 크게 화면, 화면 크게 해서, 자, 마지막으로 어, Z 엔터, A 엔터 해서, 자, 도면이 화면의 중앙에 오도록 배치를 하시고, 예, 저장을 하시고요. 답안을, 예, 어, 폴더, 이미, 이미 만들어 놓은 폴더에다가 저장을 하시고, 나중에 답안 파일하고 합쳐서, 예, 압축하신 다음에 답안을 제출을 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 그림도 뭐 그렇게 어렵진 않죠. 일단, 어, 그림을 딱 보, 받자마자 생각을 좀 하셔야 돼요. 어떻게 해야 얘를 정확하게 잘 그릴 수 있을지, 어떻게 해야 얘를, 어, 잘 표현할 수 있을지, 예, 그런 걸 잘 선택, 어, 생각을 하시고, 그리고 작업을 하시면 조금 더 빠른 시간 내에 작업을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이번 시간은 리키샘의 AUTOCAD 강좌 오십일곱 번째 시간이었고요. 아, CAT 일 급의 유형 문제 열두 번째 문제를 여러분과 함께 풀어보았습니다. 자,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저는 PC종합학교 리키디였습니다. 감사합니다.